한국경제신문. 코로나에 먹거리 줄어들자 성난 변호사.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본 기사의 내용은 한국경제신문 오현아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코로나에 먹거리 줄어들자 성난 변호사. 세무사도 우리 영역 합격자 500명 줄여라. 작년 송사는 급감했는데 변호사 3만 명 경쟁 치열. 로스쿨은 사다리 걷어차기. 변호사업을 둘러싼 해묵은 이슈인 직역, 직무, 수호 변호사 시험, 변시, 합격자 수 조절 논란이 동시에 재점화되고 있다. 코로나19로 인한 법조시장 한파와 변호사 수 급증이 겹쳐 변호사와 세무사 변리사 등 전문 자격사 간, 변호사와 변호사를 준비하는 법학전문대학원, 로스쿨, 학생 간 갈등이 증폭되는 양상이다. 직역수호 외치는 변호사들. 변호사와 세무사 변리사 법무사 등 전문 자격사는 2000년대 초반부터 맡을 수 있는 직역, 직무의 범위를 둘러싸고 주기적으로 신경전을 반복해왔다. 대한변호사협회는 변호사법이 규정하는 변호사의 직역은 일반 법률사무라며 세무사 변리사 등 법조유사 직역도 원래 변호사의 업무 영역이라고 주장한다. 이에 대해 전문 자격사 단체들은 전문 자격사는 분야별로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된다며 변호사들이 모든 전문 분야 업무를 수행하겠다는 것은 변호사의 이권만 생각하는 비상식적 행태라고 맞서고 있다. 이런 해묵은 갈등은 변협이 지난 12일 연 세무사법 개정안 위헌성 검토 토론회에서도 그대로 드러났다. 이 자리에서 성중탁 변호사는 변호사의 세무대리업을 제한하려는 세무사법 개정안은 돈이 되는 기장 업무를 세무사들이 독점하겠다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고 지적했다. 양정숙 무소속 국회의원은 세무사법에 따라 변호사가 관련 직역을 빼앗기게 된다면 앞으로 변리사법, 공인중개사법, 더 나아가 탐정사법 개정을 통해 전방위적으로 직역을 침해당할 것이라고 말했다. 변호사 자격 취득자의 경우 지금은 별도의 시험을 보지 않아도 일정 시간 연수를 받으면 변리사, 공인중개사 등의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있다. 2018년 1월 이전 변호사 자격 취득자는 같은 방법으로 세무사 자격증도 딸 수 있다. 이처럼 오랜 논쟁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것은 법조계에 닥친 불황 때문이다. 박종훈 변협 수석부 협회장은 코로나19 사태 이후 대면 접촉이 줄어들면서 송사가 많이 감소했다며 게다가 로스쿨을 통해 변호사가 쏟아지면서 경쟁이 극심해졌다고 설명했다.
변협 변시 합격자 줄여야. 이런 이유로 변협은 변시 합격 인원도 줄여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변협은 법무부의 변시 합격자 수를 1200명대로 대폭 축소해달라는 의견서를 지난 3월 전달하기도 했다. 2019년 합격자는 1768명이다. 반론도 만만치 않다. 제10회 변호사 시험 진상규명 및 대책을 위한 응시자 모임, 은 밥그릇 지키기 급급한 변협의 이기적 행태를 비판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법학교수회도 법률 소비자가 더 많은 변호사의 법률 서비스를 원하는데 합격, 정원을 줄이자고 주장하는 것은 국민의 뜻을 외면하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로스쿨 학생들도 혼란스러워하고 있다. 부산대 로스쿨에 재학 중인 A씨 31는 합격 인원 축소는 이른바 고신앙인을 줄이겠다는 로스쿨의 설립 취지와 맞지 않는 사다리 걷어차기라고 강조했다. 반면 아주대 로스쿨에 재학 중인 B씨 26는 그만큼 변호사 시장이 어렵다는 말 같다며 쉽사리 이기적이라고 비난할 수만도 없는 상황인 것 아니냐고 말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